두 번째, 마지막 날에 칭찬받는 믿음이 뭐냐? 사랑받기보다 사랑하는 자가 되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 보세요. 사랑받기보다 사랑하는 자가 되라. 13절에 보면은 너희끼리 귀히 여기라. 너희끼리 화목해라. 또 14절에 보면 약한 자들을 격려하라. 힘없는 자들을 붙들어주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내용의 핵심이 뭐예요? 사랑받으려고 하지 말고 네가 적극적으로 도와주고 사랑해라. 그런 뜻이잖아요. 여자는 참 약해요. 바퀴벌레 지나가면 기절합니다. 근데 엄마는 이 바퀴벌레가 자기 아이한테 가면 손바닥으로 그냥 가차없이 내리칩니다. 여자는 약하지만 엄마는 강해요. 왜 엄마는 강한 줄 알아요? 사랑하는 대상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몸이 막 쑤시고 너무 아파요. 막 열이 나요. 그래도 엄마는요, 일어나서 밥 차려줍니다. 사랑하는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사랑을 하는 사람은 강해요. 넘어지지 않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의 그 모진 고난을 감당하실 수 있었던 것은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마틴이라고 하는 우울증 걸린 사람이 있는데 이 사람이 목사님을 찾아왔어요. 목사님, 저는 실패자입니다. 직장에서 해고되고 제 아내도 저를 버리고 떠났습니다. 아이들 다 데리고 떠나갔습니다. 사람들은 나만 보면 수군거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교회도 못 다니겠습니다. 저는 실패자예요. 죽고 싶어요. 정말 죽고 싶어요. 목사님, 어떻게 해야 돼요? 그래서 목사님이, 형제님, 기왕 죽을 거면 내가 요새 좀 바쁘니까 3개월만 나를 좀 도와주세요. 그런 다음에 죽든지 말든지 마음대로 하세요. 무슨 일을 도와줘요? 그냥 내일 내가 하는 일이 있으니까 내일 좀 교회 나와서 나랑 좀 어디 좀 갑시다. 그 다음날 됐더니 그 사람이 왔어요. 목사님은 그 마틴이라는 사람을 데리고 어디로 갔냐면 노숙자 돌봄센터로 갔습니다. 그래서 점심밥을 나누어주는 사역을 시켰어요. 저녁에는 저녁밥을 나눠주는 사역을 시켰어요. 그 다음 날에는 노숙자들을 목욕시켜주는 사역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날에는 노숙자들이 막 서로 싸우고 그러니까 상처가 많아요. 그 아픔을 씻어주고 약을 발라주고 아픈 사람들에게 약을 나눠주는 사역을 시켰어요. 그렇게 3개월 동안 노숙자를 섬기게 했습니다. 노숙자들이요, 밥을 얻어먹을 때 그 밥을 나눠주는 이 마틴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당신은 천사예요. 정말 고마워요. 밥을 먹는 거예요. 정말 그 노숙자들이 냄새나고 옷도 지저분한데 그 눈을 보면 그렇게 초롱초롱하고 맑아요.
큰 감동을 받았어요. 3개월이 다 지났습니다. 이 마틴이 목사님을 찾았어요. 목사님, 3개월 동안 정말 행복했습니다. 저 안 죽을 겁니다. 저 안 죽을 겁니다. 저도 사랑하며 살겠습니다. 제가 한번 어떻게 사는지 알 것 같습니다. 한번 사랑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나중에요, 사회복지 공부해가지고 노숙자 센터에서 일을 하는 사람이 되었다는 거예요. 사랑을 받기보다 사랑을 해야 강해지는 거예요. 사랑해야 마지막 날에 칭찬받는 신앙으로 인정받게 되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25장 34절을 한번 찾아보세요. 그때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께 복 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할렐루야. 오늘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들을 축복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34절에 보니까 제일 먼저 시작하는 단어가 뭐예요? 뭐가 시작되고 있어요? 그때라고 있죠. 그때가 언제예요? 마지막 때라는 거예요. 마지막 때. 마지막 날에 주님이 어떤 사람들을 칭찬하세요. 그리고 놀랍게 축복해 주십니다. 이 사람들은 누굴까요? 35절부터 제가 읽어드릴게요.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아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마지막 날에 칭찬받고 축복받는 믿음, 사랑을 받으려고 하는 사람이 아니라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이 마지막 날에 승리자여 축복을 누리고 주의 은혜를 누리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저주받고 심판받는 사람들도 있다는 거예요. 41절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41절 시작. 또 왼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되 저주를 받은 자들아 나를 떠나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원한 불에 들어가라. 이 사람들이 누굽니까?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자기밖에 모르는 사람. 하나님에 대한 사랑도 없고 하나님을 향한 존중도 없는 자들, 자기밖에 모르는 자들. 이 사람들에 대하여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저주를 받은 자들아! 저주를 받은 자들아. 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입니까?
인생이 저주받고 그 자녀들이 저주받고 삶이 저주받은 사람들, 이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에요. 저는 여러분 모두가 마지막 날에 칭찬받는 믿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